토익 시험에서 주격 대명사, 소유격 대명사, 목적격 대명사, 재귀 대명사가 어떻게 정답이 되는지 알려드리고 또 한 가지 접속사가 있는 문장을 어떤 식으로 정확하게 해석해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보도록 할게요. 우선 토익 시험은요. A, B, C, D 여기 있는 선택지를 먼저 보세요. 해석하지 말고요. 그리고 나서 빈칸 앞뒤만 보면 바로 정답이 보입니다. 바로 뒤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주격. 여기는 이 번 문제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지를 먼저 보고 빈칸 앞뒤, 앞에 전치사, 뒤에 명사 걸렸네요. 소유격. 삼 번 문제 볼게요. 대명사 문제가 딱 보였고 빈칸 앞뒤, 뒤에 own 있으니까 소유격. 사 번 보겠습니다. 다시 또 A, B, C, D 보고 나서 빈칸 앞뒤, 동사 뒤에 나왔기 때문에 목적격. 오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지를 보고 빈칸 앞뒤, 앞에 완전한 문장, 재귀대명사가 정답입니다. 영어의 문장은요. 가장 기본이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얘기를 해요. 뭐 동사는 타동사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뭐 타는 이제부터 생략을 해서 그냥 동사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주어는 명사가 놓이고 동사는 당연하게 동사, 목적어는 또 명사가 놓여서 동사 앞에 있고 동사 뒤에 있는 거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다. 동사 앞에 놓이면 뭐뭇은 뭐뭐는 뭐뭇이 뭐뭐가, 동사 뒤에 놓였다. 뭐뭇을 뭐뭐를 뭐뭐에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석하는 순서는 주어가 일 번이고 목적어가 이 번, 동사가 삼 번의 형태다. 문장을 보게 되면 Justin installed the door 이 문장이 있습니다. 자, 동사 앞에 Justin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일 번 저스틴은 이렇게 해석하고 두 번째는 동사 뒤에 있는 명사 the door 그 문을 이렇게 해석한 다음에 나머지는 세 번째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설치했다. 명사가 놓이는 위치가 동사 앞에 나오면 뭐뭇은 뭐뭐는 뭐뭇이 뭐뭐가 이렇게 동사 뒤로 놓이면 뭐뭇을 뭐뭐를 뭐뭐에게. 그러니까 저스틴이라는 이 단어는 똑같지만 동사 앞이냐 아니면은 동사 뒤냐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다라는 건 기본으로 반드시 알아주고요. 자, 그러면 대명사라는 건 뭐냐? 동사 앞에 놓이기도 하고 동사 뒤에 놓이기도 하는데 동사 앞에 놓였을 때, 즉 주어 자리에 놓였을 때는 주격 대명사로 갑니다. 얘네들은 정해져 있죠. 주격 대명사는 I, 나는 you, 당신은 he, 그는 she, 그녀는 it, 그것은 we, 우리는 they, 그들은. 해석은 이렇게 한다. 주격 대명사는 정답 짓기가 상당히 쉬워요. 지금부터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동사 앞에 빈칸 치면 백 퍼센트 주격 대명사가 정답이다. 여기 예문을 보게 되면 대명사 문제가 나왔고 어, 동사가 나왔네. 정답은 주격 대명사 he. 당연하게 대명사는 암기를 해야 되겠고, 자, 영어에서 ed로 끝나는 단어가 보이잖아. ed로 딱 보이면 이때는 우리가 과거 동사라고 해서 뭐뭐 했다라고 해석하면 깔끔하다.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놓인다고 아마 여러분들이 배울 텐데요. 되게 특이하죠? 왜냐하면 한국어랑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예문을 볼게요. before라는 접속사가 보였는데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제일 먼저 뒤에 있는 주어가 일 번, 그 다음 목적어 이 번, 동사가 삼 번이고 마지막에 네 번째가 접속사에 해석을 하는 거야. 위치가 맨 앞에 놓인 게 한국어와 다른 경우죠. 그러니까 before we read a book 하면 해석하면 어떻게 돼? 우리가 책을 읽기 전에, 이렇게 해석하세요. 영어에서 접속사가 놓이는 위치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식으로 놓이느냐? 주어, 동사, 목적어. 즉 이거를 우리가 완전한 문장이라고 하거든. 문장이 이미 끝났어. 끝난 상태에서 또 문장을 쓰고 싶어. 그랬을 때 접속사가 필요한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접속사는 어디에 해당되죠? 뒤에 있는 완전한 문장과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해석을 잘하세요. 접속사가 있는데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 예문 볼게요. We watch T V after에서 요거를 묶는 애들이 있어. 한국식으로. 그래서 해석해봐 하니까 우리가 티비를 시청한 이후에, 이렇게 잘못 해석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독해할 때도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항상 주어, 동사, 목적어가 끝나고 그 다음에 접속사가 놓이니 접속사는 뒤에 있는 문장하고만 연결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우리는 티비를 시청했다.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알겠죠? 자, 그리고 접속사라는 건 참 재밌어요. 이렇게 완전한 문장 뒤에 놓이기도 하지만 여기 있는 접속사 뒤에 또 주어, 동사, 목적어는 문장 앞으로도 놓일 수 있어. 그러면 문장 앞으로 가게 돼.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가면 접속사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앞으로 딱 가게 되잖아. 그럼 원래 있던 주어가 깜짝 놀라요. 깜짝 놀라니까 미안해, 뒤에서 앞으로 왔어 해가지고 반드시 컴마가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다. 컴마. 여러분들 절대 컴마를 무시하지 마세요. 뒤에서 앞으로 왔으니까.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한다? 이제는 여기 있는 거 먼저 해석하겠지. 순서대로 한번 해석해봐요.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우리는 티비를 시청했다. 알겠죠? 해석은 그렇게 하고 토익 시험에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 예문 이 번처럼 대명사가 보이고 빈칸 앞, 뒤, 뒤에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주격 대명사 정답 찍어라 이렇게 쓸 수 있고, 아, 빈칸 앞에는 if라는 접속사가 있네까지 알면은 해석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 토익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빈칸 자리 정답이 뭘까요? 동사 앞에는 무조건 주격 대명사. 이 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대명사 뜻 문제가 나왔을 때 빈칸 앞, 뒤 앞에는 before 접속사죠. 그러니까 잘려서 완전한 문장 뒤에 나왔기 때문에 해석은 여기로 묶여주겠지만 해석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뒤에 동사, 동사 앞에는 무조건 주격 대명사로 정답. 삼 번 빈칸 앞뒤를 보세요. 앞에 when, 뭐뭐 할 때 접속사네요. 접속사. 그 뒤에는 동사 use, 사용하다니까 여기는 주어 자리, 주격 대명사. 사 번 빈칸 앞뒤를 보세요. 앞에 if, 만약 뭐뭐 한다면 접속사니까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동사, 비동사 있기 때문에 주어 자리. 주격 대명사는 동사 바로 앞에 쓴다라는 것만 반드시 알아두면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엔 소유격 대명사를 배워보자. 소유격 대명사는 이것도 간단해. 명사 앞에 빈칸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own이라는 단어 앞에 나오면 무조건 소유격 찍어요. 특히 여기에서 소유격에 my, 나의, your, 당신이, his, 그의, her, 그녀의, its, 그것의, our, 우리들이, their, 그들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its는 그것들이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소유격입니다. 그것이. 토익에서 소유격 대명사가 정답인 경우 완전 간단해. 딱 두 가지 머리 안에 넣어. 명사가 있다 빈칸 뒤에, 그럼 여기는 소유격. 그리고 빈칸 뒤에 own이 있다 그러면 소유격 정답. 자, 그럼 명사는 뭔데요? 명사는 크게 두 가지를 보세요. 그냥 일반적으로 이름이 지어졌다. 저스틴, 프로덕트 이것들은 전부 다 명사고, 그리고 일부러 만들어진 명사도 있어. 뒤에 단어의 꼬리를 봐봐. A N C, T I O N 등등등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은 또 명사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예문 일 번을 볼게요. 빈칸 앞에는 아무것도 없고 뒤에 tion, 아, 이거 명사네. 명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무슨 자리? 소유격. 문장 맨 앞에 있다고 해서 주격 찍지 말아요. 왜? 주격은 무조건 동사 앞에만 써야 돼. 지금 빈칸 뒤에는 동사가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소유격. 조심할 것. 다음에 own이라는 단어가 있거든. 이 단어 앞에 빈칸 치면 소유격. own의 뜻은 뭐뭐 자신 소유의라는 뜻이야. 그래서 this is my own 할 때 나의 자신 소유의 레스토랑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own 앞에 나오면 무조건 소유격. 여기 있는 예문을 보게 되면 빈칸 뒤에 own이 걸렸죠. 무조건 소유격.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앞뒤를 볼게요. 앞에 없고 뒤에 tion 뜻 몰라도 됩니다. 명사 앞에는 소유격. 이 번 볼게요. 대명사 문제 빈칸 앞뒤 ment 뜻 몰라도 됩니다. 명사라고 했죠? 정답은 소유격.
M E N T, A N C, T I O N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명사입니다. 삼 번 볼게요. 빈칸 앞뒤 뒤에 own 나왔다. 무조건 소유격. 사 번 빈칸 앞뒤 뒤에 office 사무실, 그냥 이름이 지어진 명사네요. 소유격. 우리가 주격은 정답일 때 뭐라고 했죠? 동사 앞에 빈칸 나오면 무조건 주격. 소유격은 명사라든가 아니면 own 앞에 놓여지면 무조건 소유격. 자, 그럼 목적격은 뭔데요? 목적격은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동사 뒤에 놓이거나 전치사 뒤에 놓였을 때인데, 자, 한번 목적격을 볼게요. me, 나를 나에게, you, 당신을 당신에게, him, 그를 그에게, her, 그녀를 그녀에게, it, 그것을, us, 우리들 우리들에게, them. them이란 말은 사람, 사물 다 됩니다. 그들을 그들에게 아니면 그것들을. 목적격 대명사가 정답이 되는 경우는 가장 크게 두 가지가 있다. 동사 뒤에 놓이면 목적격 대명사고 전치사 뒤에 놓이면 목적격 대명사인데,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요. 여기 예문 볼게요. 미스터 Kim likes us 할 때 어, 미스터 킴은 우리들을 좋아한다라고 할 때, 자, 여기 us 자리에다가 여러분들 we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오죽했으면 내가 예문으로 썼겠어. 왜냐? 해석해봐 하니까 미스터 킴은 우리를 좋아한다. 어? 그래서 we가 맞는 것 같아요 하는데 안 돼. we는 주격이야. 이걸 잘 모르겠으면 암기해야 돼, 여러분들. we 뒤에는 동사가 나와야지, 동사. 그 다음 또 한 가지야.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문을 보자고. We talked, 우리는 말했어요. 그에 대해서인데 어? About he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왜 안 될까요? he는 주어 자리니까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돼. 뒤에 동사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him, 목적격이지. 해석은 한국어랑 안 맞아. 이럴 때. 왜냐? About him이라고 하면 그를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잖아. 그런데 영어는 그렇게 쓰래. 영어와 한국어는 정확하게 안 맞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니까. 알겠죠? 자, 그렇다면 전치사는 어떤 거냐라고 생각해 볼까요? About 뭐뭐에 대해서, with 뭐뭐와 함께, for 뭐뭐를 위해서인데 참 재미있는 게 전치사 뒤에 이렇게 명사나 목적격 대명사를 쓴다고요. 여기 볼까요? 전치사 뒤에 명사 아니면 전치사 뒤에 목적격 대명사인데, 자, 예문 봐봐요. About Justin 하면 저스틴에 대해서라고 할 때 한국식으로 생각하면 여기 about이 앞에가 아니라 뒤에 써야 맞을 것 같잖아. 그렇죠? 그래서 저스틴에 대해서인데 한국과 영어는 안 맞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빨리 이해하라고. 그 다음에 about him도 그래요. 그에 대해서 할 때 아, 전치사 뒤에 이렇게 쓰는구나. 목적격. 재귀대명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귀대명사는요, self라든가 selves로 끝나는 단어를 얘기하고 self로 끝나는 단어는 단수, selves로 끝나면 복수가 돼서 뜻이 두 가지가 있어. 뭐뭐 자신을 뭐뭐가 직접. 예를 들자면 myself, 내 자신을 내가 직접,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토익에서 재귀대명사가 정답이 되는 경우 가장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동사 뒤에 놓이면 재귀대명사요. 어? 그런데 동사 뒤에는 목적격 대명사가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겠지만 맞아요. 목적격 대명사 자리에 놓인다. 자, 그거는 뭐를 이야기할까요? 여기 보면 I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한다. 주어와 목적어는 다른 사람이죠. 그, 즉 주격 대명사, 목적격 대명사는 항상 다른 사람이야. 주어와 목적어는 다른 사람. 그런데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사람을 쓸 때가 재귀대명사라고 얘기하거든. 예문을 생각을 해보자고. I like me. 나는 나를 좋아한다. 어? 한국말은 되는데 영어는 안 돼. 항상 주어와 목적어는 다른 사람 써야 되거든. 그때 필요한 단어가 재귀대명사야. 그래서 I like me가 아니라 I like myself를 써야 돼. 이때 해석은 뭐뭐 자신을로 해석하기 때문에 myself, 내 자신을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자, 첫 번째가 동사 뒤에 쓰이는데 목적격 대명사 자리에 놓인다. 자, 목적격 대명사와 재귀대명사는 어떻게 구별한다? 목적격 대명사는 주어와 다른 사람, 재귀대명사는 주어와 같은 사람. 해석은 재귀대명사 썼을 때는 뭐뭐 자신을. 알겠죠? 첫 번째는 그렇고, 그러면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놓이는 재귀대명사는 언제 어떻게 놓이느냐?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뒤에 끝났을 때에 원래 부사를 쓸 수 있거든. 단어 하나로는 뭐뭐하게, 뭐뭐으로. 부사 자리에 쓰이는 게 재귀대명사야. 자, 부사는요, 문장이 다 끝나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또 문장 이렇게 앞에도 놓이고 주어 뒤에도 놓이고 그래요. 그런데 재귀대명사는 부사하고 너무 친해. 그래가지고 문장 맨 뒤에도 쓸 수 있고 주어 바로 뒤에도 쓸 수 있어. 요게 부사 자리에 놓이는 거란 말이야. 그때 해석은 뭐뭐가 직접이라고 해석한다. 그래서 예문을 보게 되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나가지고 부사 자리란 말이지. 나는 그 음식을 요리한다 정기적으로, 이렇게 엘와이를 쓰는 거라고. 그랬을 때에 부사 자리에 쓸 수 있는 유일한 대명사는 재귀대명사. 해석은 뭐뭐가 직접이야. 나는 음식을 요리한다 myself, 내가 직접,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또 한 가지가 부사는 주어 바로 뒤에 쓸 수 있다고 했었지. 여기 부사 위치도 반드시 알아둬 여러분들. 토익 시험에서 여기 부사 자리라고 해서도 잘 나오니까 지금 알아두는 거야. 아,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에 빈칸 치면 부사 자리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어 바로 뒤에 동사인데 동사가 뒤로 놓였다. 그럼 여기 부사 자리구나. 이렇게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I regularly, 나는 정기적으로, 이렇게 부사가 바로 놓을 수 있고 여기에 부사 자리에 쓰이는 게 재귀대명사. 해석은 뭐뭐가 직접, 주어를 강조하려고 쓰는 거야. 그래서 I myself, 나 내가 직접 뭐뭐 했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토익 기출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앞뒤로 보는데 앞에 ed가 나면 뜻을 몰라도 아, 동사네? 과거 동사네, 뭐뭐 했다. 그러면 앞에 볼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여기는 무슨 자리? 목적격 대명사가 놓인다. 그런데 주어를 봐봐. 미스터 팍이니까 he잖아. 잘 봐. he 다음에 쓴 다음에 또 him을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가 없죠. 정확하게 이해했네. 주어와 목적어는 같은 사람 쓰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아까 예문 들었던 거 기억해? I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목적격을 못 쓰니 재귀대명사를 써라 이거야. 뭐뭐 자신을 이렇게 해석한다고요. 이 번 문제 봅니다. 빈칸 앞뒤로 보는데 앞에를 보니까 아, 여기가 완전한 문장이구나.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끝났네. 아, 여기는 부사 자리네. 그러면 강조하는 단어인데 부사 자리에 쓸 수 있는 게 뭘까요? 재귀대명사. 다른 건 안 놓여. 삼 번 볼까요? 대명사 문제. 빈칸 앞뒤를 본다 이거지. 앞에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끝났네. 무슨 자리? 부사 자리. 부사 자리에 쓰이는 대명사는 재귀대명사. 해석 한번 해볼까요? 다나카 씨는 그 문제들을 해결했다. himself, 그가 직접. 사 번 빈칸 앞뒤. 어, 주어 다음엔 동사인데 뒤에 동사가 여기 놓였어. 그럼 여기 부사 자리야. 부사 뭐뭐하게 뭐뭐으로 이 단어가 놓여지는데 대명사에선 유일하게 재귀 대명사가 정답입니다. 지금 알려준 내용들 주격, 소유격, 목적격, 재귀 대명사 그리고 접속사가 있는 문장의 해석 정확하게 파악할 것. 알겠죠?